연금리 사 퍼센트 적금으로 이자 이십육만 원 받기.
예적금 두 개 선납이연으로 이자 사십이만 오천 원 받기. 훗 더 공부하고 와라.
분하다. 캐스비아 티끌 대리가 한 선납이연이 뭐야?
선납이연은 정기적금의 일정 금액을 미리 내고 일정 금액은 늦게 내서 이자를 극대화하는 재테크 수단이에요. 납입금을 선납하면 선납일수가 생기고 납입금을 이연하면 이연일수가 생기는데요.
선납이연하면 뭐가 좋아?
같은 금액으로 같은 기간 동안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 적금과 예금 두 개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치금을 이연해서 늦게 내는 동안 목돈을 사용할 수 있어요. 혹은 단기 예금을 넣거나 다른 투자를 병행할 수 있지요. 예적금 담보대출을 이용해서 이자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선납이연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일 다시 십일 방식과 육 다시 일 다시 오 방식이 있어요. 십이 개월 동안 매월 백만 원씩 예치하는 정기적금이라고 가정해볼게요. 일 다시 십일 방식. 일. 일 개월 차에 일 개월치 예치금 백만 원 납입. 이. 칠 개월 차에 십일 개월치 예치금 천백만 원 납입. 목돈 굴리기. 칠 개월이 되기 전 천백만 원으로 육 개월 만기 예금 가입하고 육 개월 예금 만기 후 천백만 원을 적금에 납입해요.
그럼 육 다시 일 다시 오 방식은 첫 달에 육 개월치를, 칠 개월째에 일 개월치를, 마지막 십이 개월째에 오 개월치를 납입하는 거구나.
맞아요, 정확해요. 육 다시 일 다시 오 방식은 자산이 부족하지만 적금 최대 이자를 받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때는 예적금 담보대출을 활용하기도 해요. 육 다시 일 다시 오 방식. 일. 일 개월 차에 육 개월치 예치금 육백만 원 납입. 이. 칠 개월 차에 일 개월치 예치금 백만 원 납입. 삼. 마지막 달에 남은 오 개월치 예치금 오백만 원 납입. 목돈 굴리기. 일 개월 차, 칠 개월 차에 총 칠백만 원 납입하고 마지막 달에 적금 만기 삼 일 전 오백만 원을 대출받아 납입해요. 삼 일 후 적금 만기 시 저축한 돈을 수령하고 대출을 갚으면 대출 이자가 발생하지만 돈을 빌린 기간이 삼 일로 짧아 결과적으로 더 큰 이득을 보게 돼요. 선납이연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하나, 사회초년생은 대출보다는 갖고 있는 목돈으로 안전 운용. 둘, 대출 이용 시 이자가 적금 이자보다 높지 않게 주의. 셋, 선납이연 시 납입 일정 고려. 넷, 적금 가입 전 약관 확인.
좋았어. 선납이연 공부해서 대리님 코를 납작하게 만들겠어. 아자.